아이고, 응. 일로 와, 일로 와. 이빨도 하나밖에 없고. 응. 이쁘게 미용해. 응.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응. 그래, 그래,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아이고, 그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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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미용하고, 우리 좋은 가족 만나자. 응? 옳지. <laughs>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깨끗하게 미용하고, 이쁘게 하고 있다. 입양 가요. 응. 이렇게 안기고 싶어. 응. 에휴. 눈이 너무 슬퍼. 눈이. 응? 잘 잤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렇게 좋아? 잘 잤어? 응. 아이고, 좋아. 뭐냐? 여기 있는데, 미용했어? 미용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미용들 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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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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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누가 그랬죠? 알았죠, 알았죠. 안아줘요? 이리 와요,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그래, 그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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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응, 미안해, 미안해. 응. 아이고, 이뻐. 미용해놓으니까 너무 이쁘네. 응. 됐어. 응. 밥 잘 먹고 건강하다가 입양 가자. 응. 누가 그랬어? 누가, 누가, 누가? 응. 그랬죠? 그치. 알았어, 알았어. 놀고 있어. 응. 왜 짖어? 왜, 왜? 누가 그랬죠? 응. 누가 그랬죠? 그랬죠? 이쁘게 미용해요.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불에도 오줌 쌌어? 응, 그렇죠, 그렇죠, 어. 아이고, 정신을 못 차리네, 아주. <laughs> 알았어. 누가 그랬죠? 어.
아, 너무 좋아하네. 아우. 아유. 아이고, 이빨, 이빨, 이빨. 어, 누가 그랬어? 응. 우리 애기 눈이 왜 이렇게 슬퍼? 응? 자. 안 돼, 안 돼. 미용 이따가 하고, 이따가. 일단 미용하고. 응? 일단 미용하고. 응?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좀 있어. 등에 개발바닥.
아니, 아니, 이거.
아이고, 시원하겠다. 아이고.
너무너무 착해요.
아유. 애들도 착하고, 미용해놓은 애들 오니까 전부 이쁘고.
얼굴 보여줘. 얼마나 예쁘게 생겼는지 얼굴 보여줘.
아이고. 아이고.
세상 예쁘지?
왜 이렇게 착한 강아지.
난생 처음 목욕을 하는지 얼굴은 잔뜩 겁먹고.
아자자자자자. 수영도 할 줄 알아? 세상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보자.
근데 애들이 소장님이 정이 들기 전에 빨리 입양 가야 돼. 정 들면 울어, 소장님.
어떡해. 좋은데 가자.
잠깐만. 나는 이게 9자요, 6자요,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건지 나는 모르겠어.
<laughs>
이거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6 아닐까요?
이게 뭔 말이요? 중국말이요?
6, 5. 모르겠어.
저기,
이건 우리 내가 한 거 107이고.
네가 아는 대로 해. 네가 아는 대로. 네가 아는 대로.
잠깐만, 6이라고 치고. 6은 없어, 통과. 병 없어. 이제 감 빼도 돼. 나머지, 얘 특약상 없어요? 발가락? 뭐.
여기 발가락 만지는 거 많이 아파하고, 여기 이것 때문에 또, 네네.
이거 다시 좀 다듬어야 되겠다. 아니, 요런 거, 요런 거. 잠깐만.
발가락 사이가 다 곰지 않았어?
그거를 아파해서
네, 맞아요.
예.
여기 너무 아파해가지고.
깜짝 못해요.
이거 한꺼번에 떼,
그래도 그거 밀어줘야, 아파도 밀어줘야 치료가 가능해요.
한꺼번에 떼, 이거 다 못 빼. 이거 찍은 때라.
왜냐면 그거 저기 털이 있으면 나중에 진물 나오면 거기 엉겨 붙어버려.
미안해, 미안해. 아파, 아파.
나는 성격 문제지, 이거. 이런 거. 왜냐면 이게 달라붙어 갖고 있잖아. 나중에 이게,
괜찮아.
일단 들어가, 다시 해야 돼. 시간 이제 배운 거 한 마리, 한 마리. 얘가 그러면 107.
네, 107이요.
이거 6이라고 가정하고,
응? 얘를 말려줘, 별로.
이제 9라고
지금 그 창녕 번식장 구조견 아이들, 오늘 그 미용봉사자들 와가지고 지금 미용을 하고 있고요. 미용하고 났는데 한 마리 한 마리 얼굴 보니까 너무 이뻐요. 자, 이제 저희들이 미용 끝나고 나면 이제 병원 진료를 받게 될 거고, 병원 진료 이제 받고 나서 이제 건강해지면 하루라도 빨리 좋은 가정으로 입양을 가야 되겠죠? 예, 입양 갈 수 있도록, 아이들이 입양 갈 수 있도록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구조했다고 해서 구조 다음에 쉼터나 보호소나 임보처가 영원한 집이 돼서는 안 되고, 안전하게 평생 살 수 있는 곳으로 입양을 가야지만이 그게 우리들이 해야 될 구조의 끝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또 한 아이가
선물 너무
미용을 하러 왔어요.
너무 예쁘게 생겼다.
요크셔 테리어인데,
얼굴 보여주세요.
너무 이뻐. 그리고 사람도 되게 좋아하고 애교도 많고. 이런 아이들이 지금 전국에 수많은 불법 번식장에서 지금도 학대 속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 뜬장을 타고 있는 바람에 발가락 사이는 다 지금 염증에 곪아 있는 상태고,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그게 이제 퉁퉁 부어 있는 상태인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그게 풀어지면서 거기서 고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내가 진짜 좋아서 아주 안 좋을 거야.
소장님 이거 수건 그냥 깔아놔요.
<laughs> 예뻐라. 뭘 봐? <laughs> 뭘 봐? 아, 이뻐. 아, 이뻐. 잘 자고 내일 운동장 나와? 알았지? 힘들어? 아, 깨끗하다. 애들이 그냥 미용해놓고 나니까 깨끗하네.
아, 이쁘다. 아이고, 너무 이뻐요. 미용들을 하고 나니까 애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병원 치료만 끝나고 나면은 입양 잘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